형님 바로 수영 들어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시원타, 가자. 아이고, 동생 뒤로 잘하네.
잘하죠 형님.
<laughs> 뒤로. 아이고, 으리야, 아, 으리야.
와, 형님 속도가!
<laughs> 난 잠수잖아.
<laughs> 아, 이거 아주 클린한데?
<laughs> 뭐, 우리 온다고 소문 다 났는갑다, 야.
<laughs> 여기 가서 변태 플레이 한번 할까? 캔자스 농장 스커트, 캔자스 머리, 캔자스 은색 구두. <laughs>
에이씨, 왜 저래 진짜.
아, 씨. 아, 너야. 아, 너구나. 착한 저격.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너도 전화로 왔어. 미안해. 너도 전화로 왔어. 미안해. 아이고, 이제 고생했어 이제. 야, 형 너네들을 위해서 치킨 먹는다. 이거 유튜버가 간다. 너도야. 너 일로 와봐. 뭐야, 너는 아니구나. 너는 이 새끼 진심으로 하려고 했어. 벡터맨 타이거. 벡터맨 타이거. 어? 아, 오늘 못하겠다. 오늘 내가 안 되네. 물 한 건 빼고 집중하고 올게. 듀오로. 안녕하세요.
빵빵 터져라.
싱싱 불어라.
따라라따라라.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개꿀잼이시네요.
응?
PC방이신가봐요.
네, PC방이에요.
아, 반갑습니다.
아유. 좀 줄일게요, 마이크를.
아니요, 괜찮아요. 달달해요.
괜찮나요, 지금은?
네네.
잡음이.
아, 잡음 정도 괜찮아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 시국에?
<laughs>
형님 킹시국에?
고메나사이. <laughs>
<laughs> 근데 목소리 들어보니까 배그 좀 잘하실 것 같은데.
아니요, 족밥이.
<laughs> 저도 족밥이요. 우리 족밥끼리 북캠프 한번 갈까요?
어디로 갈까? 좋지.
나이스. 통했어.
좋지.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나이 좀 있어요.
아, 그래요? 몇 살? 그러니까 30대예요? 20대예요?
삼자.
아, 그러면 형님이라 할게요.
어? 아, 나보다 동생, 뭐, 그래요?
네, 저 24살이요.
혼이 담긴 구라.
나보다 늙어 보이는데.
챙챙하잖아요.
<laughs> 그지? 눈 깜짝하면 서른이요.
근데 형님 집중하세요. 이제 곧 떨어져요.
오케이, 오케이. 걱정하지 마요. 뒤지면 로비로 가면 되니까.
<laughs> 그렇지. 나 쪽에 하나.
아, 난 튈래. 아니다, 아니다.
형님 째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그쵸? 우리 맞은편에 다 있어요.
네, 확인. 저 잘못 들어갔어요. 걸렸어요, 지붕에.
저때, 나 앞에.
앞에 있고. 쟤네들 좀 움직임이 좀 짜밥 같은데요?
약간 족박 같은데?
예, 죽여버릴까요, 가서?
가자, 가자.
내 앞에 둘. 형이 왼쪽으로 가면은 이거 프리 딜 넣을 수 있어요. 왼쪽으로 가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쟤, 나 쳐다봤다, 방금.
하나 대가리 없고. 왼쪽 이상하게 빼꼼만 하고 있고. <laughs>
<laughs> 귀엽네.
누웠고. 기절.
<laughs>
오케이, 친구 지금 살리러 왔고. 형님 나이스. 개피?
아, 개피, 개피, 개피.
확실?
개피, 개피.
개피! 나이스! 완벽 스매시!
아, 이렇게 상가빠였네. <laughs> 상가빠인데 왜 이래, 얘네들.
아, 상가빠였어요?
아, 이런 식으로 게임하면 안 되지, 얘네들.
<laughs>
아, 내 거 새거 줄까? 상가빠, 상가빠.
아니요, 괜찮아요, 형님. 형이 쓰세요. 동방예의지국 붙어버리죠.
아, 오케이, 오케이. 에!
와, 이거 아주 클린한데?
<laughs> 뭐, 우리 온다고 소문 다 났는갑다, 야.
<laughs> 형님.
마. 이거 마.
야, 발 앞에 사운드.
아니다, 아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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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들린다, 들린다.
형님, 5탄 좀 있어요?
5탄.
예. 아, 형 고맙습니다.
우리 동생 위에 내가 준비했지.
와.
난 7탄 쓰지만은.
나이스.
혹시나 해가 내가 준비했지.
<laughs> 저 하나, 저 꼭대기 하나 있고.
되게.
아프고. 나이스! 무슨 일?
전마 좀 살리러 가. 안 돼. 내 킬. 안 돼.
붙을까요?
전마 잡으러 간다. 전마 잡으러 가.
죽여버릴까요? 오케이, 확인.
전마 잡으러 가. 제 반대로 떨어졌으니까 내가 지금 가는 길을 마실 거예요.
네. 나이스!
아, 임마, 내 거 뺏어 먹네, 이거.
와, 저 시체 봐봐라, 맙소사.
아, 내가 지금 잡은 애가 야한데, 이거.
이거 7단 많이 드세요. 다 주면 안 되지.
7탄 4마리.
아니, 다 주면 안 되지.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여기 7단이죠, 7단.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이거 7단 많이 드세요. 다 주면 안 돼. 형님, 파밍 속도가.
<laughs> 미안해.
손도 못 댔어요?
손은 눈보다 빠르다.
뭐 없어, 뭐 없어, 뭐 없어. 이거 줄게, 이거 줄게, 이거 줄게.
뭐, 형님? <laughs> 나이스! 와우! 확인, 확인, 확인.
보인다. 빈다, 빈다, 바다, 바다, 내 바다, 저마 바다.
뒷각에서 죽여버릴게요. 봤어요. 양각? 양투더 각?
야, 저마 양각 쓴다. 양각, 양각이라. 저게 쓴다.
우각?
우각 쓴다, 우각. 우각 쓴다.
말도 안 된다. 저. 형님 저거 지금 배때지까지 다 보이는데 우각이라고요 저게?
저게 우각이다. 저게 우각. 저게 바로 우각. 시작된다. 어떠냐? 나의 순간 반응.
아플 거예요. 따끔했어요 방금 친구. 엄청 아팠거든요.
아이고, 아파라.
각 벌립니다 형님. 각 벌립니다.
비명소리 여기까지 들렸어요. 있어봐, 나도 좀 저짝 뒤로 가자.
와, 후라이팬 두 방 실화? 예. 와우, 반응속도.
야, 붙자, 붙자. 안 되겠다. 내 전반을 가 붙을게.
저 움직임 보니까 할만하거든요. <laughs>
지금 약간 족밥의 느낌이 살살 나는데.
약자에겐 강해.
우리가 또 그렇게 살아왔.
<laughs> 2층 확인.
2층에 있는 것 같아.
형님 저도 들어왔습니다.
이 발소리 같이 잘 들어보자. 어딘지.
와, 내 앞에 있다.
이 뭐야, 이거.
아이,
나이스 형님! 내가 이거 유린했는데 내가 유인했잖아. 와, 진짜 완벽했다 진짜 이거.
아, 고마워. 네.
와, 맙소사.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일단 북캠프 마무리 지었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오늘 동생 만나고 졸업하네.
형님 혹시 배그 말고 딴 게임도 하세요?
아니에요.
아, 아깝다.
나 배그밖에 안 해.
약 좀 있으세요 형님? 약 좀 챙겨드릴게요. 아니 이래 북캠프를 나 또 처음 졸업해본다.
맞아.
내가 또 이렇게 형님을 만나가지고.
신기하네. 난 동생 만나고 이래 잘 된 거야.
이거 인연인가 이거? 형님 어디 사세요?
난 대구 살아요. 우리 동생은 저 말투가 경남인데. 오늘 기분 대길이다 오늘.
<laughs> 아, 대끼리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뭐가 지금 왔거든. 뭔가 내 기분에 뭔가 왔어 지금.
내 가슴 속으로 들어왔다.
보일 때가 됐는데요.
아, 북캠에서 그때 정리해갖고요. 맞아 있을까?
애들이 북캠은 못 질러서 와. 누가 있을까봐.
아, 그지?
이게 돌아서 오거든요 이게 애들이. 형님 바로 수영 들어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시원타, 가자. 아이고, 동생 뒤로 잘하네.
잘하죠 형님.
<laughs> 뒤로. 아이고, 의리야. 아, 의리야.
와, 형님 속도가!
<laughs> 난 잠수잖아. 위로 안 간다.
<laughs> 한 5kill만 더 쓸어 담을게요.
에?
이거 온다고, 이거 뒤에서 온다고. 이거 우리가 빨랐어.
나 우리가 타이밍이 좋게 봐. 잘 온 거야, 지금.
형님 존버 조심.
오케이, 오케이. 아, 총 바꿔야지.
자리 좋다 이거. 형님 지금 자기장 바깥에서 사운드 들렸습니다 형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기장 좋고.
오케이, 오케이. 아따, 브리핑 멋있다. 어? 목소리가 그냥 막, 어? 귀에 탁탁 꽂힌다.
달달하죠 형님. 형님 목소리 약간 얌생이 스타일이거든요.
그래, 고마워. <laughs> 얌생이 해줘가지고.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오토바이. 오토바이.
나이스. 어? 저 반대쪽 북캠프 쪽. 저 새끼들 저거 너무 늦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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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다.
아, 오케이.
많이 맞겠다 저것들. 근데 형님 이러다가 이거 저쪽에 잡힐 수도 있어요 이거. 약간 느낌 이상해요. 저 195.
오케이, 오케이. 빈다, 빈다, 빈다. 나 왜 그래?
우리 봤다.
봤다, 봤다, 봤다.
저거 무시하고.
아, 잠깐, 이래도 우리 뒤에 자기장도 봐야 돼.
자, 움직임이 좀
우리.
왼쪽.
아, 안 돼. 양각이야, 양각이야, 양각이야.
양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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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각이다. 아, 양각이다. 자태했다 이거. 양각이다 형이. 양각이다 이거. 형 양각이다 이거.
야,
형님 넘어갈게요 넘어갈게요. 천천히. 아, 연막 좋고 연막 좋고.
아니, 아니, 아니.
형 이거 살면 레전드다 이거. 살면 레전드다 진짜로.
걱정 마, 살아, 살아, 살아.
살면 레전드다 진짜. 살면 레전드다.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예. 살면 레전드야. 형 살면 레전드다 이거.
걱정하지 마. 됐어, 됐어, 됐어.
살면 레전드다 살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살아, 살아.
살면 레전드다 진짜. 살면 레전드다.
<laughs> 끝나. 에이, 이런 거 갖고 레전드 하면 되나?
나이스. 폭 사운드.
우리 앞에 왔다.
260 260 확인.
오케이.
저 조심해야 되고.
마무리.
아따.
살면 레전드다. 살면 레전드다.
아, 일로 와, 일로 와. 나 죽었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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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형 살면 레전드다. 살면.
나 지금.
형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있어요. 살면 레전드다 이거.
아, 오늘 긴장, 오늘, 야, 뛰는 거 봐라, 이거. 아, 난 레전드.
그렇지. 살면 레전드다 이거. 형 이거 들어가야 되거든요.
우리 항상 레전드 만들지. 에이, 왜 이런 갖고 레전드 하면 되나?
형 이거 오른쪽으로 돌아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뭐 좀 먹자, 먹자, 먹자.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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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뭐 좀 먹자, 먹자, 먹자.
저 오른쪽 집에 있었지. 위에 있네. 이게 내 무빙을 믿을 수밖에 없다.
전마도 그냥 언덕, 앞에, 앞에. 저 240조. 창고 쪽으로 가요, 지금.
확인. 확인. 나이스! 무슨 일이야?
그 다음에 여. 내가 지금 핑 찍은 거.
확인. 따개비 먹을게요. 저 건너편에 있다. 저 마들 와야 된다. 저 큰일 났다. 저것들. 저것들 큰일 났다. 걷는다. 아유, 걷는다. 저거 오잖아. 나이스! 형님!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달달하네. 달달하네. 달달하네, 이거. 뭐, 그냥 먹네, 이거.
창고 먹어볼까요? 집 쪽이 너무 무섭다.
자, 우리 뒤에는 없고요. 저 뭐야.
확인. 저 다리 쪽에 확인. 형님, 다리 쪽에 확인.
오케이.
먹었어요, 형님. 먹었어요. 내려온다.
오케이, 오케이. 전마들 잡아, 전마들 잡아. 전마들 잡아.
킬!
나이스! 그리고 저, 우리 저 뭐냐, SW. 저.
그거 봐주시고, 형님. 우리 뒤쪽에 집 쪽에서 나와야 되는데.
아이, 자식 놀랬잖아.
조심, 조심. 형님 조심.
여 둘.
둘 다? 오케이, 확인.
여 둘, 여 둘.
너무 새끼들.
마씨. 아, 그거 조심해. 이마도 폭탄 잘 날리요.
요 집안에.
아니야, 아니야, 집에 아니야.
집에 하나, 집에 하나, 집 오른쪽에 하나.
집에 하나요. 나이스. 요 또 요, 마지막요.
확인.
요. 폭탄 조심하고.
뒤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형님.
고마, 고마, 가. 고마, 고마, 가.
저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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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나이스! 아니, 형님 몇 킬이야, 몇 킬이야?
실제!
형님!
<laughs>
나 6kill, 6kill! 형님, 유튜브에 하창봉 치고 오세요, 하창봉.
하창봉에.
예, 하창봉이 치고 오세요, 형님.
오케이, 알았어, 간다. 어이, 그래. 어이, 맛있게 먹었어.
아, 저기 존나 웃기네, 진짜. 아, 저기 잘 못, 근데 뭔가 못하는데 잘하는 느낌이랄까. 나랑 비슷하게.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가보자. 솔로 한번 조지자. 자신감 붙었잖아. 아, 총이 어딨노? 아니, 새끼야, 총을, 씨.